안녕하세요. 산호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노인야뇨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산호한의원에서 특히 한약으로 잘 치료해드리는 증상 중에 하나가 노인야뇨증입니다. 콩팥 방광 기능의 저하는 노화 현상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인데요. 콩팥은 위치와 기능상 뇌 척추와 연관이 많습니다. 즉 뇌와 척추에서 콩팥 방광을 조절하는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거나 콩팥 방광이나 전립선의 이상이 서서히 생기는 경우 모두 노인 야뇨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야뇨증 개선이 되었다는 것은 콩팥 방광 전립선의 기능 개선은 물론 뇌와 척추의 기능도 같이 개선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즘 어르신들은 중풍보다도 치매 걱정이 크신데요. 노인 야뇨증을 개선하면 뇌의 노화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척추 건강도 같이 호전되어 어르신들이 소일거리 농사나 집안일, 운동을 꾸준히 계속하게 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